세상술을 다 맛보는 그날까지 세상술뷰 술잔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다시 한번 한국의 증류식 소주를 가져와 봤습니다. 황금보리 이십오. 자, 보리로 만든 증류식 소주입니다. 어, 황금보리는 황금보리 사십 있고 이십오가 있습니다. 어, 오늘은 이십오를 마셔볼게요. 자, 그리고 오늘의 안주는 자, 호주산 냉장 와규 꽃등심입니다. 자, 푸드스토어라는 곳에서 구매했고요. 여기가 할인을 되게 자주 하더라고요. 오십 퍼센트 할인가 팔천 원에 구매했습니다. 자, 호주산 와규 등심이 삼백 그램에 팔천 원이다. 확실히 싼 편은 맞습니다. 바로 얘부터 구워 볼게요. 자, 일단 마블링 정도는 풋볼은 안되고 원볼 정도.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소고기는 소금에만 살짝 찍어 먹는 걸 제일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지금 집에 소금도 없네요. 일단 냄새는 한우보다 냄새가 더 안 나는 것 같은데, 소누린내가. 아, 냄새 좋네. 자, 이제 딱 핏기가 가셨네요. 바로 먹어볼게요. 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한국 한우랑 비교하면 비교 불가입니다. 이 감칠맛이 너무 없네요. 미국산 소고기보다 더 없네. 어, 다시 하나 더. 음, 맛이 없어요. 제가 평생 먹어본 등심 중에 최고로 맛이 없네. 자, 황금보리 맛을 볼게요. 자, 향 먼저. 보리 냄새가 모르겠는데요. 그냥 일반 증류식 소주랑 큰 냄새의 차이는 없습니다. 아, 이 가격도 설명 안 했군요. 롯데마트에서 팔천이백 원에 구매했습니다. 이십오 도고요. 용량은 삼백칠십오 밀리리터. 자, 일단 맛을 볼게요. 자, 짜잔! 음, 특유의 보리 맛이 나네요, 맛에는. 그리고 먹는 게 비해 알코올의 느낌은 일반 희석식 소주보다 더 없는 편. 아주 부드러운 편이네요. 자, 양파쌈. 자, 짜잔! 일단 이 황금보리, 보리로 만든 소주. 우리나라에 보리로 만든 소주가 많이 없는 이유가 쌀보다 보리로 술을 만들기가 여러 가지로 힘들다고 합니다. 여하튼 황금보리는 김제평야? 뭐 그쪽에서 나온 보리로 만든 술이라네요. 두 번을 증류를 하고 참수수로 여과를 시킨, 뭐 한마디로 그만큼 깔끔하고 깨끗한 술이다, 그 말이겠죠. 두 번을 증류했으니까 확실히 보리 맛이 많이 날아간 것 같습니다. 자, 짜잔!
먹을수록 보리 맛은 강해집니다. 근데 먹을수록 바디감도 가벼워지는 느낌. 물맛이 많이 난다 해야 되나? 아니, 오늘은 양파도 맛이 없네요. 왜 이렇지 오늘 뭐야 이거. 아, 황금보리도 그렇고 요즘에 좀 제가 한국 증류식 소주를 몇 개 했죠. 그렇게 딱 입맛에 맞다 이런 애는 못 찾겠네 아직. 짜잔. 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증류식 소주들이 뒤에 희석식 소주보다 더 부드러워요. 깔끔하고. 한번 드셔보십시오. 아, 자, 그래도 배가 고프니까 먹기는 다 먹어지네요. 자, 짜잔. 자, 오늘 냉장 와규 꽃등심 푸드스토어 여기 되게 싸게 할인하길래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아, 다시는 안 먹는 걸로. 인생 최악의 소고기, 감칠맛, 고소함 하나도 안 나요. 그리고 오늘의 술 황금보리 팔천이백 원이라는 가격, 좀 비싸게 느껴집니다. 확실히 먹을수록 물맛 이런 맛이 강하게 느껴지네요. 타이틀을 보리로 갔다면 보리 맛을 좀 더 살리는 게 훨씬 나았을 것 같은데, 보리 맛은 많이 주었고 워낙 깔끔하고 순하고 맑은 맛, 그런 맛밖에 안 나요. 딱히 메리트를 찾기 힘든 술이네요. 자, 오늘 뭐 술도 그렇고 안주도 그렇고 참 심심하게 먹었습니다. 자, 이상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칠게요. 술잔!